엄마가 한국인, 아빠가 미국인, 부와 라도 쌍둥이의 TV 미국 한국 혼혈 쌍둥이 구독해주세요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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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. 넌 놀래키는 건데 안 놀라? 야, 내가 이런 걸로 당황할 것 같아? 야, 아까 벌써 진짜 죽어도 안 놀라. 진짜 혈압이 진짜 끌어올려요. 한번 진짜 진짜로 안 놀라는지 확인해 보러 갑시다 진짜. 솔직하게 말해. 어. 솔직하게 말해. 뭐? 너 내 서랍에 있는 거 뭐 훔쳤지? 내가 뭐? 내가 뭐? 내가 뭐? 내가 뭘 훔쳤어? 나 안 훔쳤어. 뭐 훔쳤잖아. 너 카메라 솔직히 뭐 하는 거야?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. 아씨, 너 방귀 꼈지? 나 방귀 안 꼈어. 나 방귀 꼈잖아. 나 방귀 안 꼈어. 그 방귀가 계란 방귀야. 이 뭐? 아, 뭐 방귀 낀 놈이 성낸다 하니 그게 뭐가 계란 방귀야. 맞아. 아, 너 방귀 꼈잖아. 냄새, 냄새. 아니야, 냄새나. 안 좋아, 가까이 오지 마. 가까이 오지 마. 아, 나 그거 지금, 아야, 야, 알았어. 나 사실 도둑이야. 나 도둑이야. 이거 훔친 거야. 이거 훔친 거야. 상개 만개 후후 상개 만개 후후. 마주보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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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빼고 놀란 거 아니야? 너 안 놀랐어. 아니, 난 안 놀랐어. 아, 너 너무 장난하는 너가 장난하는 줄 알았지? Hello? 안녕하세요. Hello? 안녕하세요. 한국인이세요 혹시?
네.
아, 네, 그럼 한국어로 해도 되나요?
혹시 한국에 있을 때 주소가
입니까? 네. 네. 근데 혹시 이거 어떻게 하시는 거죠? 이거.
당신은 지금 국제적 현상범입니다.
아, 잠깐만, 이거 장난치는 거 아닌가요? 뭔가
당신은 국제적 현상범입니다.
아, 장난이 지금 뭐 장난치시는 것 같은데
장난치지 마십시오.
이제 지금 이사 갔죠? 옛날에 웨스트윈저 있었고.
아, 왜 근데 있죠? 왠지 있죠? 일단 말하는 게 일단은요. 뭔가
당신 한국에서 미국 갈 때 마약 밀매했잖아요.
네, 뭐라고요? 제가 마약을 밀매 잠깐만, 이거 장난치는 거 아니죠? 뭔가 목소리도 어른 같지 않은데 잠깐만요. 장난치는 거 아닌가요 이거?
아닙니다. 체포라 가라.
아유, 한번 체포해보세요. 한번 해보세요.
문 여세요. 문 안 열면 문 부십니다.
야, 너 뭐해? 야, 동민이, 내가 야, 잠깐 뭐해? 어? 뭐해? 어? 뭐해? 어? 이거 당황 안 하나 하는 거야. 어.
아, 잠깐만.
응. 아, 근데 이건 진짜 가짜라서 다행이다. 저 순간 저 진짜 진짜 놀랐어요. 아, 저 순간 야, 진짜 야, 이런 거 하지 마. 나 진짜 내가 막 한 줄 알았어, 내가.
그래, 넌 당황하면 할 수 있어, 넌.